예, 이용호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안, 이른바 노란봉투법이 본회의 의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대한민국 법원에서 이미 판례로 확립된 소위 실질적 지배력 법리 그리고 손해배상 책임에 관한 법리를 반영한 것으로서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논의 과정에서 노동계가 요구했던 근로자 정의 개정은 반영되지 않았고, 재계가 가장 중요하게 요구했던 손해배상 책임의 개별화 조항은 삭제되었습니다. 또 노동쟁의에 대한 정의 조항은 재계 요구를 반영해서 작년에 윤석열 정부에서 행사된, 거부권 행사된 법안보다 완화하는 등 절제된 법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법안은 근로계약을 직접 체결하지 않은 원청이라도 하청 노동자의 노동조건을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있다면 그에 상응하는 사용자로서의 책임을 지라는 지극히 상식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만약 사용자로서 책임을 부담하고 싶지 않다면 하청 사업과 하청 노동에 관여하지 않으면 되고, 관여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자로서의 책임을 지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국민들이 수긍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러한 지극히 상식적인 내용을 담은 법안이 바로 노란봉투법입니다. 열악한 노동조건에 시달리고 위험의 외자로 생명을, 생명을 위협받는 하청, 특수고용, 플랫폼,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한 민생입법이자 산업재해 예방법이자 대화 촉진법입니다. 이 법안의 통과 시행으로 인해 노동 현장의 고용 형태는 양질화되고 건강한 노사관계는 구축될 것입니다. 우리 노동위원회에 해당하는 미국의 연방노동관계위원회, 즉 엔엘알비는 이십삼 년 구글이 유튜브 하청 노동자의 공동 사용자다라는 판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노란봉투법은 미국의 소위 공동 사용자 법리와 그 취지를 같이하며 미국의 기업인들에게는 이미 익숙한 내용입니다. 더구나 이미 한미 에프티에이 십구 장에 따르면 당사국들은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엘오 선언에 표명된 기본권을 국내 법령 또는 관행으로 채택, 유지, 집행하고 결사의 자유와 단체 교섭권의 효과적 인정 등 다섯 가지 기본권을 준수하기로 한 바 있습니다. 이번 개정 법안은 한미 에프티에이 이러한 조항들에 정확히 부합하며 아이엘오 또한 법 개정안을 지체 없이 채택할 것을 기대한다라는 입장을 밝힌 바도 있습니다. 따라서 법 개정을 위해 노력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이와 같은 에프티에이의 취지와 국제노동규범에 어긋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 이유 에프티에이의 노동조항에도 이번 노란봉투법의 근거가 있습니다. 한 이유 에프티에이 노동조항에는 이번 노란봉투법의 내용과 동일한 방식으로 개정을 촉구하는 그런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처럼 자유무역협정의 다양한 내용 속에 노란봉투법의 근거도 존재하고 또 이런 것들이 오히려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무역 분쟁이 야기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점도 지적하고 싶습니다. 아마도 기억하시겠지만 몇 년 전 이유 집행위원회가 소위 아이엘오의 기본 협약인 팔십칠 호 구십팔 호 협약 비준을 강력하게 촉구한 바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맥락입니다. 동등한 조건에서 경쟁이 이루어졌을 때 자유무역이, 자유무역이 가능하다라는 취지에서 이유 집행위원회가 이례적으로 아이엘오의 팔십칠 호 구십팔 호 협약 비준을 촉구했고 문재인 정부에서 비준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엘오의 팔십칠 호 구십팔 호 협약과 같은 국제 노동 기준이 바로 이번 노란봉투법의 내용과 맥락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기업활동을 하는 그 기업이 국내 기업이든 외국 기업이든 국제 노동 기준과 헌법상 기본권 테두리 내에서 경영활동, 기업활동을 할 때만 비로소 지속 가능한 경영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에 대한 재판이 점입가경입니다. 석방이라는 특혜를 베풀었던 지귀연 재판부가 어제 윤석열의 다섯 번째 궐석 재판을 진행했습니다. 형사 피고인의 출석은 형사소송법의 대원칙입니다. 그럼에도 지귀연 재판부는 윤석열을 강제구인해서 법정에 세워야 한다는 내란 특검의 요청마저 철저히 묵살한 채 재판을 진행했습니다. 이러한 노골적인 봐주기를 공정한 사법권 행사로 보는 국민은 없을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난 오월 대법원은 지귀연 판사의 룸살롱 의혹에 대해 윤리감사관실을 통해 의혹을 확인하겠다고 밝혔지만 세 달이 지난 현재까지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당장 직무에서 배제되어야 할 자가 사법부의 제식구 감싸기로 어제도 재판정에서 내란수괴 윤석열의 궐석 재판을 진행한 것입니다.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을 선고했던 법원이 자기 식구 비리 의혹에 대해서는 고구마처럼 대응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사법개혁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민주당은 사법권 또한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헌법 정신을 실현하겠습니다. 폐쇄적인 법관제도 개선과 하급심 판결 공개를 통해 공정하지 않은 재판 진행과 판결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나아가 대법관을 증원하고 대법관 추천 방식을 개혁해 사법부 내의 권력 구조를 바꾸고 국민의 사법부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